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2일 화요일입니다. 장마비가 시작돼서 습도가 높습니다. 하우스에 지금 습도 90%. <laughs> 바깥은 그래도 조금 바람이 불어주고 요 노지에 지붕만 덮어준 곳은 그래도 습기를 그렇게 느낄 정도는 아닌데 하우스 안은 정말 습합니다. 한쪽에 또 비가 들이친다고 한쪽 하우스 비닐을 내려놓았더니 안에 공기가 더 갇혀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선풍기를 한번 돌려주고 또 비가 조금 소강 상태인 틈을 타서 비닐도 걷어주었답니다. 저희 집 누다는 여기 노지 선반에서 이렇게 자구를 안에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약간 놀놀이한 색깔? <laughs> 끝에 약간 핑크빛도 보이는 누다입니다. 예쁘죠? 가을에 예뻐지는 모습을 상상하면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들은 물을 너무 굶기면 잎장이 굉장히 지저분해지더라고요. 여름에도 물을 조금씩 주면서 키워야 하는 누다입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제가 이름을 잃어버렸는데 요렇게 얇은 잎장을 둔 아이들이 여름이 되면 참 힘들어합니다. 잠에 들어가야 되는 아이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요 아이들은 여름에 그냥 바짝바짝 말리면서, 근데 또 너무 말리니까 여기 목대가 다 고사가 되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너무 물고파 하면 살짝살짝씩 주면서 키워볼까 합니다. 이렇게 적기성 제가 잎장을 밑에 정리를 해 주었더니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면서 예쁩니다. 요 아이들이 이렇게 핑크빛이 가을이 되면 요 핑크빛이 더 진해지거든요. 아이들이 자구도 의외로 많이 내어주네요. 요 아이들은 제가 그냥 요 한 개짜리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둘러가면서 4개가 4개로 되었습니다. 여기 익스펙트리아 철화 작은 포트에 익스페트리아 철화를 요 통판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해서 키워보는데요. 요 아이들이 가을이 되면 묵어지면, 가을이 되고 묵어지면 정말 색깔이 예쁜 모습을 굉장히 저렴한 아이치고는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하나 구입을 해서 키우고 있답니다.
에보니들이 에보니 슈퍼클론이 너무 목말라 해서 요쪽 밖에다가 저렇게 같은 세 개를 똑같이 심었는데 저 두 아이는 굉장히 목이 말라 하고 요 아이는 요렇게 짱짱합니다. 그래서 저 두 아이는 밖에 빗물을 약간 빗물을 맞추기 위해서 내놓았습니다. 여기 줄리아나도 지금 굉장히 물이 고파 하고 있는데요. 공기 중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또 계속 장마가 오니 이 아이들에게 잘못 물을 줬다가는 무름이 올 것 같아서 이렇게 그냥 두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린스, 이 아이는 자꾸 잎장을 줄여가네요. 잎도 약간 지저분하게 아이 상태가 별로 좋지를 않네요. 이런 아이들이 무름이 잘 오는데, 그래 잎장이 무름이 온다든가 이런 거는 없는데 아이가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몸살을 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여기 우리 집 묵둥이 몰로 여전히 짱짱한 얼굴을 두고 있습니다. 이 천대천송철화예요. 천대천송철화도 물이 들면 참 예뻐서 철화를 지금 세력을 키워가고 있어요. 여기에 도태랑들도 이렇게 잘 있고요. 백야는 여전히 요거는 푸른빛을 두고 요 백야는 색깔을 요렇게 내어주고 있습니다. 예쁘죠? 근데 같은 날 같은 장수 같은 화분에 심어 주었는데도 이렇게 다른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여름인데도 요 백야는 그다지 색을 많이 빼지를 않네요. 여기에 카카오 팁스는 얼굴이 소멸되면서 양쪽에 이렇게 새끼 자구를 키워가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 핑크 크리스탈, 요 아이는 언제 이렇게 예뻐졌지? <laughs> 자리를 못 잡고 영 메롱메롱 하던 아이가 어느 날 보니까 자구를 이렇게 키워주면서 빙 둘러 자구를 키워주면서 이 아이가 이 아이도 가을이 되면 색깔이 정말 예쁩니다. 다육이들이 여름만 잘 지내면 정말 가을에는 너무너무 색깔들도 예쁘게 해주고 얼굴들도 짤뚱하게 전부 막 젤리젤리한 모습으로 크기 때문에 가을이 되어야 그 묘미를 느낍니다. 여기 댄섬도 잘 자라고 있지요. 풍성한 얼굴을 보여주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목대를 크게 키워가면서 좀 키우고 싶은데 그렇게 자라줄까요? 올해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 별 모양이 너무 예쁜 댄섬 마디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오, 여기 리틀 장미금, 아, 리틀 장미, 금은 아닙니다. 리틀 장미 작은 아주 요 입장 한 서너 개 되는 콩알 만한 거 데려와서 시우 언니가 준 선물로 데려와서 요렇게 심어 놨더니 아이들이 자리를 잡고 정말 장미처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샴페인 합식해 놓은 아이들은 제가 일부러 요 화분에서 옮기지를 안 하고 있는데요. 올가을에는 요 아이들을 좀 옮겨줘야겠어요. 화분이 너무 작죠? 그래도 요 화분에서 지금 2년을 크고 있는데 굉장히 순둥한 아이 목대로 키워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laughs> 그냥 나 혼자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요. 여기 바깥 노지의 아이들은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주고 이러니까 크게 무름이 온다든지 병세가 있는 아이들은 보이지를 않네요. 그래도 저 안쪽에 물이 바깥으로 흘러내리면서 아이들이 약간씩 물을 먹습니다. 그래도 창들은 여름이 좀 무난하다 하니까 그냥 저쪽 사이를 조금 띄워 놓기는 했거든요. 비가 좀 이 빗물이 위에서 흘러내리면서 아이들 얼굴에 영향을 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바람이 좋으니까 여기는 그냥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